어, 손놈전사거든요. 손놈전사. 아, 그나저나 이 방송 아프리카 설정이 왜 이러지?
가로시 그 상대는 굴단.
아프리카 티비 방송 지연 아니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싱크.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어? 잠깐만, 이거 나쁘지 않은데? 자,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여기다 죽발만 나오면 이제 금상첨화다. 죽발 나오면 죽발 나오면 금상첨화인데? 오? 죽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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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금상첨화입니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뭐야 저 단검은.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이, 모르겠다. 일단 이거 하고 넘어가자. 아, 저 단검 어떡하지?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기를.
뭐야? 아, 이건 또 뭐야? 어, 잠깐만.
어, 안 돼.
마격 써 그냥. 죽어버려 그냥 이 자식아. 깔끔하게. 깔끔하게 맑게 자신있게.
야! 소리 지르지 마!
임프. 아니? 자, 이러, 이러면 이렇게 가는 거 맞지?
맞추면 갑옷입니다.
다음 턴에 이거 내면 되지? 만약에 이 친구가 이걸 못 잡는다 그러면 이거 내면은 하나가 늘어나죠? 뿔죠? 고리 없어라. 제발 고리 없어라. 고리 없어라. 하지마. 제발. 아씨. 아이, 고리가 없었어야 했는데.
그것도 무기라.
아유, 잠깐만. 어이, 다행이다. 어? 일단 방막을 한번 써봅시다. 어?
공격!
잠깐만. 육 코스트니까 칠 코스트 되잖아. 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저거 어쩔 수 없어. 아깝지만 저거 버리고요.
아, 좋습니다. 다음 턴에 요거랑 요거 내고 대, 요거랑 요거 딱 내면 되죠? 설마 올빼미 들고 있진 않겠지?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
제발 올빼미 들고 있진 않겠지? 오케이. 올빼미 없어야 되는데?
다음이야. 나도
올빼미 없어야 되는데? 괜찮아. 다음 턴에 또 이거랑 이거 내면 되니까. 야, 요것도 잡기 또 껄끄러울 거거든. 올빼미가 없다. 그럼 굉장히 껄끄러울 거야. 제발 올빼미 없어라. 허, 올빼미 없다. 이 친구 올빼미 없네? 아, 그럼 깔끔하게 정리하면 되는구나, 일단. 아닌가? 안 되지, 안 되지. 어, 정리 안 되지. 이걸로 이거 잡겠지? 그렇지. 나이스. 이러면 열받지, 또. 이 친구 또 열받을 수도 있어. 그렇지. 그렇지. 지불. 지불 하나 뺐기 때문에 이제 늘려도 되지? 뭐 이제 늘려도 되잖아.
다음이야. 나도 뛰어야지. 다들
일단 드로우 하나 해봅시다. 오케이. 또 나왔어요. 아이씨, 야, 또 있어? 와, 또 있는 건 좀 그렇잖아.
공허에서 내가 왔노라. 네가 보인다.
와, 씨, 또 있어? 어처구니가 없구만. 아, 지불이 왜 두 개야? 아씨, 또 이거 잡겠네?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아, 어?
내 방패를 아르거스.
이걸 잡나? 뭐야, 저거? 뭐야?
고통이 나를 어서 일어나.
아, 이거 낼걸. 하, 참.
원하는 게 뭔가?
아, 나 이제 딜 넣을 게 없네.
<laughs>
딜 넣을 게 없어, 딜 넣을 게.
꼭 해야만 해!
꼭 해야만 해! 아, 이 바람.
먹은 것 같은데. 어? 쟤 임프 없나 본데? 임프 없네 쟤? 임프 없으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안 잡고? 임프 없잖아 너. 어, 없잖아. 그렇지, 임프 없지. 그렇지, 너 임프 없을 줄 알았어. 자, 어, 네가 잡아. 자, 내 필살기가 있어. 필살기가 라그나로스가 있거든. 잠깐만, 이게 내 마지막 그건가? 하수인인가? 아, 뚜깨비? 아이아이야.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
뭐야 이거. 와씨, 카드 싹 터는 거 봐라. 라그나로스 내가 왔어. 아, 이거 잡은 거야. 지가 잡아주네. 자, 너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하하하하, 라그나로스, 라그나로스. 요거 잡히면 이제 나가야 됩니다. 어? 뱀이? 이러면 나 확정딜인데 이거? 이 친구 바보지 이러면? 나 이거 확정딜 되는데 그러면?
어서 일해라.
어차피 이거 죽일 것 같으니까. 자, 오케이. 육 데미지는 어떻게든 넣겠지 뭐. 뭐 일단 이거 두 개로 이걸 잡고, 아니면 어쨌든 뭐 다 정리해야 되네 지가. 그치, 정리해야지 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인폭 이 데미지. 아 그래, 뭐 삼 데미지 터져도 상관없다. 무기 하나만 찾으면 되거든. 무기. 아니? 미안하게 이게 또 이렇게 되네? 무기 하나만 찾자 제발. 드로우도 못 보잖아.
속이 메스꺼워.
드로우 볼 거야? 나 죽발 찾으면 너 끝나는데? 그렇지.
아, 마격은 아껴놓자. 마격 아껴놓겠습니다. 포비, 포비 구삼님 어서오세요. 아까, 아까 왔던 분이네? 노데브. 야, 이거 그냥 완전 그냥, 어? 어? 야, 비일 남았거든. 저거는 이제 뭐 탈진으로 죽여도 되겠다. 설마 여기서 리노 잭슨이 막 나오진 않겠지. 이거 잡으면은 요거 하나 알맹이 남거든.
고맙,
이 치밀한 계산.
고맙.
죽발만 나오면 이제 금상첨화다. 죽발 나오면. 죽발 나오면 금상첨화인데? 오? 죽발, 죽발. 죽발 나오면 금상첨화입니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뭐야 저 단검은.
가로시, 그 상대는 굴단.
아프리카 티비 방송 지연. 아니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시, 싱크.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어? 잠깐만, 이거 나쁘지 않은데? 자, 이렇게 들고 가겠습니다. 여기다 주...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이, 모르겠다. 일단 이거 하고 넘어가자. 아, 저 단검 어떡하지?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기를.
뭐야? 아, 어, 손놈전사거든요. 손놈전사. 아, 그나저나 이 방송 아프리카 설정이 왜 이러지? 아, 이건 또 뭐야? 어, 잠깐만. 마격 써 그냥. 죽어버려 그냥 이 자식아. 깔끔하게.